아픈 몸 때문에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효초 신용철의 당뇨, 당뇨병에 좋은 음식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효초 신용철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가 겪고 있는 당뇨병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그 친구는 현재 당뇨병과 그 합병증 때문에 엄청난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사십 대 초반에 뇌졸중으로 쓰러졌는데 반신불구가 되었고 한쪽 눈이 실명되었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부모로부터 받은 가족력 당뇨이며 이 모두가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입니다. 친구의 부모님 또한 두 분 모두 당뇨병 때문에 고생을 하다가 결국에는 당뇨 합병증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사십 대의 젊은 나이에, 어머니는 육십 세 환갑을 조금 지나서 안타깝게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이 좋은 세상을 제대로 살아보지도 못하고 질병 때문에 힘든 세상을 사시다가 떠나셨습니다. 친구의 부모님은 당뇨병으로 투병을 하시면서 있는 재산을 모두 다 탕진을 했고 빚만 남기고 떠나셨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다 지켜보았기에 사람이 살아가면서 당뇨병만큼 무서운 병이 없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친구는 부모님이 겪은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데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기에 더 안타깝습니다. 저는 그 친구에게 먼저 병원을 잘 다니면서 의사의 지시에 따라서 당뇨약을 복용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또한 당뇨 때문에 먹지 말아야 할 음식과 당뇨에 좋은 음식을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처럼 되지 않으려면 스스로의 노력을 많이 해야 된다는 정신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친구에게 알려준 당뇨병에 좋은 음식입니다. 돼지감자, 여주, 명월초, 생강을 가루로 만들어 먹는 방법입니다.
당뇨에 좋은 천연 인슐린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공복감을 없애주어 간식 먹는 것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돼지감자가루 이 그램 일 티스푼, 여주가루 이 그램 일 티스푼, 명월초가루 이 그램 일 티스푼, 생강가루 일 그램 이분의 일 티스푼입니다. 물에 타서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공복에 두 번을 먹는데요. 속이 거북하면 양을 반으로 줄여서 드시면 됩니다. 돼지감자, 여주, 명월초는 당뇨병에 좋은 음식이지만 차가운 성질이라서 생강을 같이 드시면 부작용이 없어 좋습니다. 의학적인 효능은 검색하면 다 나오기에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친구는 현재 병원 치료 잘 받고 있으며 당뇨약 꼬박꼬박 잘 먹으면서 운동과 식단 조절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준 당뇨에 좋은 가루들을 먹으면서 당뇨병을 잘 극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당뇨병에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